슈크림빵 먹어볼까요? 에이에스엠알. 진짜 큰데? 뭐지? 진짜 큰데? 로손 편의점에 들어왔어요. 구경을 해볼까요? 네. 우와! 빵 코너.
그런 것들이
슈크림빵 같은 거 있나요? 어, 이런 건 것 같아요. 이런 거 맛있게 보이던데.
맛있어 보이나?
응, 이거 하나 먹어볼까요?
슈크림인 것 같네.
응.
어,
이거랑 너무 크지? 이런 거 먹어볼까요? 어, 도시락은 어떤 게 있나 구경해. 어, 도시락이 많이 빠졌네. 아니다. 여기 옆에 맞네. 이런 건 뭐지?
이런 건 뭘까? 수프네.
음, 밥이랑 같이 먹는 스프인가 보다. 아, 초밥 같은 도시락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긴 없네요. 라멘이 이렇게 있고 생라멘. 어, 샌드위치 원래 계란만 들어있는 샌드위치 엄청 맛있잖아요. 지금 여기는 없습니다. 이런 거 신기해. 계란에 특화되어 있는 나라.
음.
<laughs> 마실 거 하나 먹어볼까요?
네.
음, 어떤 게 맛있으려나?
도토루가 유명하지.
그거 커피예요?
어, 커피.
아하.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어. 하나만.
선택 차이가 왔습니다. 골랐습니다. 이쪽은 온냉장고예요. 따뜻해요. 이런 거 맛있어 보이네요.
어, 온장고네.
음. 아, 온장고? <laughs> 이쪽에도 음료가, 어, 음료가 많이 빠졌어요. 장사가 잘 되는 집인가요? 와, 아사히 종류가 한국에 없는 이런 종류가 있네요. 아, 어제 먹어봤을 텐데. <laughs> 못 먹어봤어.
음.
에비스도 이렇게 종류가 있어. 와, 이건 하이볼인가요? 아, 산토리 하이볼이 느낌이 하이볼 잔처럼 다이아몬드 느낌이에요. 사케, 사케를 보니까 일본 같네요. 사케가 종류가 많아요. 잉? 참이슬 귀여워. 어, 병이야? 병이네. 귀여워. 꼬꼬 치킨볼인가 봐요. 치킨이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
슈크림빵 먹어볼까요? 에이에스엠알. 진짜 큰데? 뭐지? 진짜 큰데? 오, 크림이랑 슈랑 같이 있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음! 역시. 음. 진짜 맛있네. 음. 음. 다음 커피. 음, 라떼예요. 음, 맛있어요. 다음 푸딩입니다. 넘버원 되어 있네요. 오, 빛깔 좋고요. 에이에스엠알. 음. 요플레 숟가락 먹어볼게요. 탱글탱글 탱글탱글. 음, 음, 맛있어요. 밑에 갈색도 끌어올려서 흑당 같은 느낌? 음. 지금 저희는 텐진 쪽으로 가려고 나왔는데요. 나카스강 다리 하나만 건너니까 바로 텐진이에요. 진짜 다 가까워서 좋아요. 길 가다가 보이는 이곳은 텐진 중앙공원이라는 곳이네요. 어, 분위기 있다. 낙엽들이 낙엽낙엽하네요. <laughs> 이런 곳에서 여유를 가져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텐진 중심가 쪽으로 도착! 큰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일단 이와타야 백화점 먼저 가볼게요. 번화가 이와타야 백화점 도착! 본관과 신관이 쌍으로 있네요. 저희가 꼼데를 노리고 왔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줄이 생각보다 길지 않아서 한번 가볼게요. 줄이 지금 이 정도 있습니다.
엑스엑스 라지 두 개 다.
지금 사이즈가 많이 없어요. <laughs> 사이, 아, 옷은 그래도 예쁘다 싶으면 사이즈가 없고, 이쁜 아이템들은 많이, 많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가디건도 있고, 이쪽은 핑크 라인 레이디 쪽이고요. 보슬보슬. 가격은 이 정도 합니다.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팔이 나눠지는 옷들이 많아요. 저는 그냥 일자 기본을 찾고 있는데 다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간 것들이 많네요. 고르다 고르다 이렇게 기본템 커플로 하고 싶었는데 또 사이즈가 없어요. 이런 것도 예쁜데 지금 S는 많은데 라지가 없습니다. 이런.
있나?
아, 진짜 사이즈만 있으면 뭐라도 하나 사려고 했는데.
응. 물건이 금요일에 들어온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그때 싹 빠진대.
아, 아, 결국 하나도 못 건졌어요.
금요일에 아침에 딱 들어오고.
근데 매장 엄청 작아요. <laughs> 아, 라지가 잘 없습니다.
어,
아쉽네요.
라, 라지랑 미디움이 거의 없었지.
어. 텐진 도로가입니다. 다이묘 거리 쪽으로 왔습니다. 세컨 스트릿이라고 중고 명품관인데요. 이런 곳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층에는 남자 용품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쪽은 일본 자체 백화점 같은 느낌이에요. 분위기는 좋아 보이는데요. 음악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집 좋아 보여요. 커피 한 잔 마실까요? 제 시선입니다. 촌스러워요. 안녕.
커피 한 잔 마셔볼까요?
<laughs> 뭔가 많이 착용했다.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매니저님 이상해요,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하고 나타났어요. 떠잉. <laughs> 커피 먹고 잠시 여유 부리다가 한 시 예약 점심을 딱 맞춰왔습니다. 여기고 발로 손 소독을 <laughs> 합니다. 예약된 자리로 갑니다.
박사마라더라.
박사만. 아, 여기입니다. 오, 오징어 엄청 커요. 분위기 좋죠? 앞에서 오징어를 바로 헤쳐주는 곳입니다.
어, 재밌, 재밌는 곳이다.
<laughs> 메뉴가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풀사이드 카운터석으로 예약을 했어요. 그래야 이런 오징어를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한번 프리미엄. 음, number two. 음.
음, 무침에 두 종, 오징어 활어회 이런 거 있고 찐만두 일본식 계란죽.
이거는 생맥주가 있고 이건 생맥주가 없네.
음, 런치 타임에 왔기 때문에 런치로 프리미엄 정식 하나, 그 다음에 오징어 활어회 정식 이렇게 두 개 하나하나씩 시켰습니다. 이곳은 카와타로라는 식당 나카스 본점입니다. 나마비루가 나왔네요. 아싸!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어?
역시 맛있어요. 어.
음.
어떻게 하나같이 다 맛있지?
먹어볼까?
음.
뭐야?
음.
되네.
<laughs> 먹자마자 기침. 오만상. 생강이 들어있어요. 메밀면에.
예상을 못했다. 마, 마늘 향이. Thank you. 아, 솔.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와, 이렇게.
와, 오징어랑 눈 마주치는 것 같은데?
음. Thank you. 사시미. Yes. 사시미.
열심히. 칼도 있어요.
어.
네. 간장에 해가지고 음, 쫄깃쫄깃.
쫀득해.
음. 음. 진짜 쫀득하고 달콤해.
이 레몬을 소금에다가 해 먹으라고 하더라고.
음. 정말 신선합니다.
신세계인데?
오징어 view.
<laughs>
제 시선입니다. 오징어를 바라보며.
음.
맛있어요?
쫀득쫀득 달콤. 뭔가 달콤한 맛이 있어.
음. 음. 회도 한 점 먹어봅시다. 오징어회 맛있게 먹는 법을 보니까 오징어를 처음에는 소금에만 찍어서 먹으라고 돼 있네요. 오, 신기하다. 소금에 찍어서? 음.
Rice is coming.
Life is coming.
Rice.
오징어튀김. 여기 찍어 먹는 건가 봐요. 튀김입니다.
뜨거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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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맛있다.
고구마?
어, 먹어봐.
고구마. 튀김 and 맥주.
This?
Yes. Yeah, this one you put here. And
아,
아,
you have to eat now, now.
here. <laughs> 아, 오케이.
아. 마지막 밥이 나왔습니다.
뭔가, 뭔가 아닌데?
계란. 뭐야?
먹어봐, 맛있어.
뭔지 모르겠네. 어? 뭐야? 면인데?
어?
면 같은데?
어, 면 같은 거.
면 같은 걸 어디 참기름에 찍어 먹어요. 응? 음. 음, 뭐지?
특이하지?
음.
음, 어, 맛있겠다.
생선 조림 같은 음식이 또 나왔습니다. 저거는 프리미엄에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 숟가락 뭐야?
음,
어, 애기 숟가락. 음. 이걸로 국물 떠먹는 건가요? 엄청 많네. 뭐야 이거? 음. 국물은 그냥 마시는 거고 뭔가 푸딩 떠먹는 것 같아요. 음, 계란 푸딩.
생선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